건축산업기사 필기 건축시공 기출 문제. 문제 높이 삼 미터 길이 백오십 미터인 벽을 표준형 벽돌로 일 점 영 비 쌓기 할 때 소요매수로 옳은 것은? 단 할증률은 오 퍼센트로 적용. 일. 육만 칠천오십삼 매 이. 육만 칠천오백오 매 삼. 칠만 사백삼 매 사. 칠만 사천십이 매. 정답 삼 번 표준형 벽돌 일 제곱미터당 일 점 영 비 쌓기, 정미량은 백사십구 매이며 일 점 영 비 쌓기 표준형 삼백오십 백사십구 매 일 점 영오 칠만 사백삼 점 오 매. 문제 워커빌리티에 영향을 주는 인자가 아닌 것은? 일. 단위 수량 이. 시멘트의 강도 삼. 단위 시멘트량 사. 공기량. 정답 이 번 워커빌리티에 영향을 주는 요소. 단위 수량, 단위 시멘트량, 시멘트 성질, 공기량, 골재 입도, 혼화재료, 비빔시간, 온도 등. 문제 콘크리트의 고강도화를 위한 방안과 거리가 먼 것은? 일. 물 마이너스 시멘트 비를 크게 한다. 이. 고성능 감수제를 사용한다. 삼. 강도 발현이 큰 시멘트를 사용한다. 사. 폴리머 팔러머를 함침한다. 정답 일 번 콘크리트 강도를 높이려면 물시멘트 비를 작게 해야 한다.